맛있어요.
일단 친구를
<laughs>
어.
오늘은 김치찜 느낌의 김치찌개를 끓였습니다. 저녁.
밖에서 족발을 팔고 있어가지고 김치랑 한국 분께서 사왔습니다. 너무 행복.
이게 바로 마라탕을 향한 열정. 미쳤다. <laughs> 사 먹는 거보다 더 많이 드는 것 같아, 돈이. <laughs> 자, 마라탕 조리해보겠습니다. 소분했어요. 고기도 있고 청경채, 새우도 있고 등등등 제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특별하게 두부를 좀 넣어봤습니다. 집에 두부가 있어서 얘네 불려놓은 거 얘네 두 개 섞고 얘는 <laughs> 이제 앞으로 해먹어야 될 것들, 앞으로 해먹어야 될 것들입니다. 지금 물이 끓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네, 제가 육수를 넣었는데 아, 묘하게 돈코츠 라면 맛이 나네요. 맞는 건가? 곰탕 생각하면서 샀는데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진행시켜요. 넣어줄게요. 이 소스 넣으니까 완전 확 매워지고 지금 마라탕 맛이 생겼어요. 좀 불을 줄이면 첨벙첨벙 넣으면 되겠죠? 그냥 한 번에 다 우르르 넣을 겁니다. 슝, 슝. 무섭기 때문에 일단 불을 줄여놓고 얘를 다 넣고 불을 올리겠습니다. 슉, 슉. 오케이. 손을 한 손을 이렇게 들고 하려니까 너무 힘든데요? 요리할 때 원래 하나만 해야 되는데 두 개 다 못하고 있어요. 잘 넣지도 못하고 잘 찍지도 못하고. <laughs> 잘 넣으세요. 슉, 슉. 자, 이렇게 넣고요. 넣을게요. 얘는 좀 무서우니까 다 하고 이렇게 마라탕 완성됐습니다. 마라 맛이 나요. 맛있어요. <laughs> 지금 경성 크리트 보면서 마라탕 먹었거든요, 한 입. 맛있는데? <coughs> 마라. 뭔가 좀 더 땅콩이 안 들어가서 그런지 완전 마라 이런 느낌. 맛있다. 쭉쭉 만들어 먹을 수 있겠는걸요? 으. 천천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아주 화려하죠? <laughs> 상당한데? 콘이 진짜 맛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제가 그 캐나다에 있었거든요. 그때 알고 지냈던 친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엄청 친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사실 그냥 뭔가 학원에서 만났을 때 엄청 웃긴 친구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연락해서 요, 근처 요코하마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신오쿠보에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딱히 신오쿠보에 가자고 한 건 아니고 친구가 미숫가루를 사고 싶다고 신오쿠보에 자기는 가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오쿠보에 갈 겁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 출발하겠습니다. 아직 중국 인기가 많군요.
<laughs> あ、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ソジュ。自己紹介。のぞみです。
のぞみです。
<laughs> ソジュです。
そうです。
<laughs>
あ、食べてみましょう。
こいこいつも結構ブサイク。
ブサイクで。
ブサイクチームです。
<laughs> 唐辛子。 일본에도 주엔빵. <laughs>
ミスカル。おじさん。
미즈갈 오지산 아지.
アジシ。
아저씨.
アジシドリン
아저씨. 아저씨 드링크 買いました。水分たっぷり。
毛穴殺す。
毛穴殺せない。レイジョしかない。韓国行ってレイジョしよう。
ひどい、ひどい、ひどい。レーザーじゃなくても殺せる。
レイジョしよう。
さんばん。
さんばん。
これも毛穴殺す。
いちばん、にばん。韓国です。
韓国です。
韓国です。
よ、ようこそ。
明洞です。ようこそ。で、行ってみましょう。
写真が。
日本での、うん、シグニチャー。
どれがいい？
あ、ここにしよう。バックグラウンドがここはちょっと綺麗感じ。
うん。
服、熱い、熱い、熱い服、熱い服。あ、選んだらいいの。
何がいい？
何しようかな。こ、これしたい。
うん。
これ最後にしよう、ここ。 <laughs>
めっちゃ顔めっちゃ面白い。
それは嫌だ、それは嫌だ。完璧。 <laughs> かわいい。これコピー。こっちですな。노조미는 화장실을 갔습니다. 카페가 삼 층인가 사 층까지 있는데 엄청 넓거든요. 근데 이, 삼 층은 너무 사람이 많아. 일 층이 최고인 것 같아. 가부키초대. めっちゃ狭いお店。だけどいいな。
신주쿠에 왔습니다. 친구랑 점심 먹을 거예요. 요 돈까스집. 응. なんで私は感じてないのに。わあ。なんか holy、 holy って感じ。
私の喉みたい。
全く。
あ、帽子かぶってるからわかんないんだ。
そう。雨降ってる。
え、めっちゃ降ってきたじゃん。
うん。ああ、あ、うん。
カラスめっちゃ鳴くやん。
このカメラに映るのがまた綺麗。違う？ <laughs>
いい天気に見える。
色が綺麗。そうそう。いい天気ではないんですけど。 <laughs> そうそう。
雨は降ってますけど。
雨見えます？
え、これさ、映ってんのが良くない？
うん。雨見える。トトトトトト。너무 귀엽다. 이 옷도. 음. 저녁은 마라탕. <laughs> 오늘의 아침입니다. 저번에 먹, 사다가 <laughs> 먹다 반 남은 고구마를 좀 무시를 해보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laughs> 와, 처음으로 우버이츠로 치킨 시켜봤어요. 네네치킨. 오! 완전 그냥 네네치킨이다. 우와! 스노윙. 스노윙이랑 양념치킨이에요. 아, 맛있겠다. <laughs> 너 바로 또 맥주 해야겠죠? 치맥? <laughs> 계속 이런 것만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맛있겠죠? 요새 계속 집순이로 있다가 오랜만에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보세요. 지금 이거 다 까마귀예요. 너무 무섭다. 근데 저 구가 오, 또 더 놀라워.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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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아래 있는데 빨리 여기 지나오면서 경치는 멋있거든요. 근데 새똥 맞을까봐 진짜 공포에 떨면서 빠른 걸음으로 왔어. 위에 계속 쳐다보면서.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까마귀 너무 많아요. 와, 이 정도면 자기들끼리 부딪히는 거 아니에요? 애들 무섭나 봐요. 지금 다양한 종류의 오리들이 있어요. 거기서 왔나 봐요. 우리 산책하고 지금 근처에 아무 카페를 가보려고 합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서 춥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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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시려워. 너무 귀엽죠? 아, 문에 짜잘한 문장도 있어. 그래서 모르겠어. 한자에 굉장히 약해. 기대? 몰라. 편집하다가 너무 라면 먹는 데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왔는데 오늘은 여기 가게에서 이런 것들 쪽쪽 사왔어요. 포장 포장. 되게 저렴한 것 같아. 이거 팔구구. 괜찮죠, 퀄리티. 이거 사백, 삼구구. 아, 근데 뒤에 이게, 이게 진짜 맛있어. 사백삼십일, 구백칠십일, 얘도 백팔십육, 백팔십. 안녕. 잘 먹겠습니다. 껍질 벗긴 거예요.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고소한 냄새 나고 신선한 냄새가 나요. 맛있겠다. 완전 간단 밥상. 오늘은 저녁에 친구가 일본 여행을 와가지고 같이 스키야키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모르는 친구도 한 명 있고 해서 셋이 볼 건데 그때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럴 예정입니다. 먼저 와서 기다려.
이렇게
야채 파는 데서 가져온. 나는 곰돌이. 와. <laughs> 이거 뭐야? 못 껴, 빨리 와봐.
뭐, 뭔 소리야? 약간 해석해줘.
먹어?
주입 데스라는데?
어?
아, 네. Yes.
<laughs> 아, 빨리 찍자.
이게 뭔데?
안녕.
안녕.
자, 우리 빨리 인생 네컷 찍자, 그럼 그냥.
아, 좋습니다.
네.
만 여기 도쿄기 때문에 시부야로.
맞아. 안녕.
취하셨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약간 전남친 얘기하다가 <laughs>
맞아, 지금 우리 전남친 복경이 전남친 얘기하다가 지금 여기 들어와 버렸어.
전 남친 어, 얘기하다가 모자이크 처리 안 되나요?
네.
<laughs>
무슨 소리야? 그런 거 못해요. 힘들어요.
그 도쿄 하자. 토, 오, 큐.
어,
맞나? 응.
D O K.
T, O, K 하고 맨 마지막에.
하트? 응, 버라트 할까? 버라트도 좋고 난 얘도 좋다.
맞아, 이것도 괜찮은데?
근데 이게 너무 너무한 북쪽이야 또.
아, 괜찮아. <laughs> 아, 복조기 같은 맛도 있어야지.
그래.
러쉬 매장에 들어왔어요. <laughs> 무엇을 살 겁니까?
스프레이 사야 된다며.
더티 스프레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따따라따따따따따 따따라따따 이런 거야. 이런 거 찍지 말라고.
나 네가 시작해서 이제 찍기 시작한 거야. 따따라. 녀녀녀녀녀부터.
나나나나나나나나 후 이런 거.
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처음 찾는 면세주를 친구한테 맡기고 나는 여기서 쉬기. 네.
아빠 서른 됐어.
<laughs> 짠 하는 이거 짠.
아, 오케이.
<laughs> 짠.
<laughs> 혹시 영상이야?
네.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왜?
아니, 아, 유튜버의 삶이 이런 거군요.
그렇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해. 막 저는 옛날 사람이라서 막 인스타 부메랑 이런 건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 뭐지? 나랑 소개팅하고 직후에 일본.
드셔보세요. 리액션 잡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잡고 드셔요. <laughs>
아하, 유튜브 각을 위해서요?
네. 아, 다시 꽂아서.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기 척해도 괜찮나요?
너무 웃겨요.
음,
어때?
단단한 염통. 숯불향도 나고 맛있는데?
나 화사가 하는 곱창집 가서 염통만 먹다 왔잖아.
거기까지 간 사람이 여기 있었군.
맛있다.
맛있어?
음, 괜찮아.
딱해.
아, 그래? 여기 좀 안 부드러운 집이야?
난 괜찮은데? 아, 근육질.
어, 근육질이야?
어, 혀 약간 수다쟁이 손 것 같아.
어. 아, 수다쟁이?
근육이 많은 것 같아, 혀에.
맞네. 말 수다쟁이다.
<laughs> 어, 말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아니, 좀 음모를 많이 했나?
뭘 많이 했다고요?
<laughs> 음모, 음모.
음모? 음매, 음매 이거?
어. 어때?
음, 맛있는데?
그치, 맛있지 않아?
이거는 그냥 딱딱한, 그냥 식감 탄력이 있네.
어, 맞아. 식감이 있는 편.
탄력이 있다. 맛있다.
흐물흐물하지 않고.
맛있다요.
어, 다시 해주세요. <laughs> 약간 딱 맥주 안주로 딱? 약간 소스도 자극적이고 숯불향도 나고 해서.
맥주 시켜야겠다. 나 이제 다 마, 다 마시고.
어, 나도 맥주 시키고 싶어, 근데. <laughs> 약간 맥주가 그나마 여기서 제일 도수가 센 것 같거든, 일본에서.
맞아, 맞아.
<laughs> 어, 나마비루 구다사이 생맥주요. 제가 나마비루를 약간 매일매일 먹고 있는데 몰라가지고 맨날 물어봐. 나마비루가 뭔데? 이러면서. <laughs>
그래? 나마 히토츠, 나마까지만 말해도 다 알아들어.
아, 나마, 나마 구다사이.
나마.
<laughs> 이것도 리뷰 지금?
응. 집에 가는 중인데 여기 파티하나 봐요. <laughs> 이름이 너무 웃기다. 시부야 이게 예비. 시부야 니쿠노료 야바이. <laughs> 타워야, 타워. 보글보글 하프앤하프 대
肉の。
三種類 <laughs> のソース。罪悪感。罪悪。スカイビュー。 시부야 스카이 좀 아래에 있는 곳이지만 공짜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laughs> 스크램블 교차로. 거예요. 카페.
でもここまで来
綺麗。あっか。結構大きい。うん。今までの中で一番大きいかも。
一番大きい。
アイスだからかな。
びっくりした。
うん。
濃厚って書いてあるから、これがね、
うん。これが一番濃厚。うん。これ値段がやばい。
ね、やばい。
焼き芋が。
あ、でもこれ安いよ。
そう。
ちっちゃいから。
そうそうそう。あ、同じ感じの。
うん。シルクスイートか紅はるか。
にばんや。
でも一番これが濃厚なやつ。
うーん。